러시아 바그너 그룹은 수장이 프리고진이라는 사람이 사실 푸틴을 요리해주는 요리사 뭐 그런 식당 운영하면서 이렇게 친해졌다고 해요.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우리로 하면은 비선, 비선 조직 이런 정도로 활동했는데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이제 이 바그너를 키워가지고 러시아 정부의 암묵적인 지원 아래서 러시아 정부가 공식 개입을 부인하고자 할 때 활용하는 그림자 군대, 보이지 않게 역할을 해왔는데 뭐 과거에 중동과 아프리카 분쟁에도 개입해왔고 그 대가로 자원 채굴권, 금광 채굴권 이런 걸 획득하면서 돈과 권력을 함께 키워왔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 바그너 그룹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군을 보조하는 수준을 넘어서 핵심 공격 부대로 활약을 했어요. 영국 국방부가 평가하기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우크라이나에 투입된 바그너 용병 약 오만 명이 있다. 그 전투 효율은 러시아 정규보다 더 싸움을 잘했다 <laughs> 이렇게 평가를 했단 말이죠. 실제로 바그너 그룹이 러시아 정규군이 고전한 동부전선에서 공세를 이끌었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는 치열한 소모전을 통해서 바흐무트시를 함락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보상 문제로 푸틴 정부를 향해서 무장 반란을 일으켰지요. 그래가지고 많은 세계 이목을 집중시켰는데 바그너 그룹 용병들은 처벌받기는커녕 오히려 훈장을 받았다고 그래요. 심지어 반란을 일으킨 후에도 일부가 용인되는 것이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.